반갑습니다. 오늘은 잠언 세 번째 시간인데요. 어, 오늘은 잠언 오 장, 육 장, 칠 장 이렇게 음, 세 장을 함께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지난번에 했던 걸 한번 정리하고 가면, 잠언의 중심지의 그 주제는 지혜이다. 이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의 토대 위에 율법서의 정신과 규정을 실생활에 적용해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 언약과 율법을 지키는 삶, 그걸 우린 지혜로운 삶이라고 합니다. 이익과 탐욕을 쫓는 삶, 우리는 이것을 어리석은 삶이라고 합니다. 신자는 이 지혜로운 삶과 어리석은 삶 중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의 문제에 놓여 있고, 이 잠언 일 장에서는 내용이 지혜롭게 살아라는 거였죠. 지혜는 너무나도 중요하고 유익한 것이다. 이 지혜를 위해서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권위자의 훈계와 가르침을 잘 들어야 한다. 그래서 악인들의 속삭임을 따르지 말고 지혜의 말씀을 듣고 따르라는 게 일 장의 이야기였고, 지난주 이 장에서 사 장까지는 지혜를 얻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권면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지혜에 대한 권면, 무엇보다 복되고 유익한 지혜를 찾고 구하고 그래서 얻어라. 그 지혜가 너를 지키고 너를 존귀하게 할 것이다. 두 번째는 지혜로운 삶에 대한 권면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선을 행하며 의롭게 살아라는 거죠. 그러면 여호와께서 복과 은혜를 베푸시고 영광을 받게 하실 것이다. 는 이야기가 지난주까지였습니다. 오늘은 오 장에서 칠 장인데 어, 이 부분도 두 가지 내용들을 담고 있어요. 먼저 첫 번째는 지혜와 명철의 말씀을 지키라는 내용이에요. 어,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은 어, 지혜와 명철의 귀를 기울이고 지식을 지켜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분별력 있게 살아라. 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는 아비의 명령과 어미의 법을 지키며 그것을 마음에 새겨라. 그 명령과 가르침과 훈계를 간직하고 명심해라. 이것이 너를 인도하고 음녀에게서 지켜줄 것이다. 칠 장 일 절에서 오 절에는 내 말과 계명과 법을 지키고 마음에 새겨두어라. 지혜와 명철을 누이와 친구처럼 가까이 하고 친하게 지내라. 그러면 지혜와 명철이 너를 음녀로부터 지켜줄 것이다. 그러니까 지혜와 명철의 말씀을 지켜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이제 주된 내용인데요.
어, 경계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 장에서 칠 장까지의 내용 중에 가장 어, 주된 내용들입니다. 먼저 오 장 삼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 음녀를 멀리하라고 합니다. 이 잠언에서 말하는 음녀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음녀라고도 하지만 음행하는 여자, 음란한 여자, 악한 여인, 이방 여인. 근데 이 음녀는 크게 두 종류로 나눠요. 둘 다 음녀인데 하나는 직업적인 음녀, 다른 하나는 결혼을 했지만 간음하는 음녀. 처음에는 그녀의 말이 달콤하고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나중에는 어, 쑥처럼 쓰게 되고 칼처럼 날카로워서 결국 고통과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게 바로 음녀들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의 삶에서 음녀와 가까이 하지 말고 멀리해라. 만약 그렇지 않으면 너의 명예와 재산이 빼앗기고 너의 몸도 망가져서 결국 네가 망할 것이다. 망한 뒤에는 후회하고 한탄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다. 그러니 음녀를 멀리해라는 것. 그리고 이어지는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은 너의 아내로 만족하고 아내와 더불어 즐거워하라는 내용입니다. 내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고 오 장 십팔 절은 이야기합니다. 너의 아내를 사랑스럽게 여기고 너의 아내로만 만족하고 아내의 사랑을 사모하라. 어떻게 부정한 여자를 사모하거나 안을 수 있단 말인가. 그리고 육 장으로 넘어가 보면 육 장 일 절에서 오 절은 타인을 위한 담보나 보증을 서지 말아라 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올무가 되어서 경제적인 자유가 박탈당하고 속박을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서든 담보와 보증에서 벗어나서 자신을 구하라고 합니다. 아무리 선한 의도라도 경제적인 경계를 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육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은 게으르지 말라고 합니다. 그 유명한 구절이죠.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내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여러분, 이 말은 어, 늦잠 자는 아침잠 많은 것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런 게으름이 아니라 생활과 생업에 대한 책임을 게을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게으른 자는요, 마땅한 노동과 수고는 외면한 채 편안과 안락만을 찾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들은 반드시 가난과 빈곤에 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은 게으르지 말고 너의 생활을 위해 네가 할 일을 책임 있게 하라는 겁니다. 육 장 십이 절에 십구 절을 보면 악을 행하지 말라고 합니다. 불량한 악인들은 비뚤어진 마음과 그릇된 말로 항상 악을 꾀하고 다툼을 일으킨다. 그러므로 그들은 갑자기 재앙을 만나서 순식간에 망하게 된다. 그리고 십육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미워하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는 것이 예닐곱 가지이니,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악행들, 이런 악행을 행하지 말라는 겁니다. 첫째는 교만입니다. 예, 언제나 경쟁의식과 비교의식으로 예, 자기가 우월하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 두 번째는 거짓말입니다. 자기 이익을 위해 얼마든지 속이는 말을 하는 속임수를 쓰는 사람들. 세 번째는 폭력과 살인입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 폭력으로 해하는 행위들. 네 번째는 악의입니다. 그러니까 악한 의도로 기획하는 행위. 다섯 번째는 악행입니다. 이들은 악을 행하는 데는 너무나도 신속하여서 달려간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는 거짓 증인인데 법정에서 거짓으로 증언하는 것이죠. 이것은 공적인 정의를 훼손하는 행위입니다. 일곱 번째는 마지막 이간질입니다. 공동체의 화평을 깨고 분쟁을 일으키는 행위. 여호와께서는 이런 교만, 거짓말, 살인과 폭력, 악의, 악행, 거짓 증인, 이간질을 미워하신다. 그리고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로 넘어가 보면 간음하지 말라고 합니다. 여기 보면 음란한 여자, 직업적인 창녀를 말하는데요. 그 여자를 찾지 말아라. 음란한 여자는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잃게 하고 죽음에 이르게 한다. 또 하나의 간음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건데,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사람은 모든 것을 잃고 자기 영혼을 망하게 한다. 간음한 자는 수치와 창피를 당하게 되고 결국 죽는다.
그리고 칠 장으로 넘어보면 칠 장 육 절에서 이십삼 절은 음녀에게 걸린 어리석은 젊은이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음녀가 젊은이에게 접근해서 유혹을 합니다. 섹시하게 치장하고 접근을 하는 거죠. 혹하게, 눈 돌아가게. 그리고 어떤 이야기까지 하냐면 신앙과 운명까지 들먹이면서 그것들까지 끌어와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혹하겠죠. 그리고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다고 말하고 그렇게 달콤하고 호리는 말로 유혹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 젊은이는 그 여자의 뒤를 따라갑니다. 이는 자신의 미래를 알지 못하는 거죠. 이 지혜자가 볼 때 이 젊은이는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와 같고 처형당하는 죄수처럼 끌려가는 것입니다. 칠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그리고 마지막 칠 장 이십사 절에 이십칠 절은 음녀에게 미혹되지 말라고 합니다. 너의 마음이 그 여자가 가는 길로 가지 않도록 해라. 그 여자에게 걸리면 다칠 뿐만 아니라 죽는다. 많은 사람이 그랬다. 그 여자의 집은 지옥과 죽음으로 가는 길이다. 그래서 이 오 장, 육 장, 칠 장의 이야기를 정리해 보면 어, 하나는 음, 지혜와 명철의 말씀을 지켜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어, 경계를 넘는 그런 음행과 악행을 범하지 마라. 어, 경계를 지켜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주요 내용이 이 경계를 지켜라는 것인데, 한 번 더 정리해 보면 지혜로운 자들은 경계를 지켜요. 이들은 언약적인 경계를 지키고 경제적인 경계도 지키고 생활적인 경계도 지키고 사회적인 경계도 지킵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자들은 경계를 넘습니다. 침범하고 무너뜨리고 파괴하는 겁니다. 첫 번째, 지혜로운 자들은 부부관계라고 하는 언약적인 경계를 지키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들은 배우자로만 만족하고 배우자와 어떻게든 잘 지내려고 하고 배우자와 즐겁게 살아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자들은 부부관계를 무시하고 육체적인 탐욕으로 경계를 넘어 음행하고 간음을 저지릅니다.
이들은 부부관계만으로는 만족을 하지 못하고 더 자극적이고 더 쾌락적인 육체적 관계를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음녀에게 끌리고 또한 음녀를 찾게 됩니다. 이들의 결국은 명예와 재산을 잃고 몸과 정신도 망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지혜로운 자들은 경제적인 경계를 지킵니다. 경제적으로 자신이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명확하게 지킵니다. 그래서 이들은 타인을 위해 담보나 보증을 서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담보나 보증은 자신의 책임을 벗어난 과도한 행위이고 오지랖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선한 의도라도 이 경계를 넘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자들은 체면이나 관계나 정으로 인해 타인의 채무와 엮이게 됩니다. 아는 안면에 담보와 보증을 서다가는 사람도 잃고 재산도 잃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그나마 많이 제도가 좀 개선되어서 담보나 보증, 타인의 담보나 보증에 대해서 이렇게 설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시대에 우리가 지켜야 될 경제적인 경계는 또 다르게 준, 어, 존재합니다. 몇 가지 살펴보면, 먼저 미래의 자본을 당겨서 소비하는 신용카드 사용을 절제해야 합니다. 편리함, 그리고 그 얄팍한 포인트에 말려들면 안 되는 거죠. 두 번째는 무리한 투자하지 말아야 합니다. 무리하게 주식하고 코인하고 부동산 투자하고 그 다음에 금융 다단계에 뛰어들고, 여러분, 세상에 편하고 빠른 재산 증식이란 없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모으는 것이 정도입니다. 세 번째는 무리한 대출을 받지 말아야 합니다. 한도만큼 최대한 대출을 끌어쓰는 것, 여러분, 이게 좋은 게 아닙니다. 최대한 할 수 있다고 최대한 끌어쓰면 망하게 됩니다. 대출은 우리가 생활을 하면서, 그러니까 생활을 해나가면서 상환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받아야 하는 겁니다. 또한 무리한 소비를 삼가해야 합니다. 남들이 하는 것만큼 따라하면 안 됩니다. 남들이 해외여행 간다고 따라가지 마시고, 남들이 크루즈 탄다고 여러분도 한번 내 인생 별거에 남 타봐야지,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남들이 명품 가방 든다고 나도 하나 들어봐야 되겠다. 여러분, 남들 따라 그렇게 무리하게 소비하다가는 망하는 것밖에 안 남습니다.
우리가 지켜야 될 경제 원칙, 오히려 그것은 조금 불편하게, 그리고 소비를 해야 할 때는 지금 있는 자본으로, 그리고 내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자본을 모아서 소비하고 지출하는 것. 어쩌면 이것이 우리 시대에 지켜야 될 우리들의 경제적 경계가 아니겠습니까? 세 번째는 지혜로운 자들은 노동과 휴식이라고 하는 생활적인 경계를 지킵니다. 자신과 가족의 생존과 생활을 위해 그는 성실하게 노동을 합니다. 그래서 노동을 통해서 얻은 자원으로 자립해서 생활하고 또 일부는 이웃을 돌보고 돕는 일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적당한 노동과 적당한 휴식의 균형을 맞춥니다. 그래서 노동과 휴식이 하나의 사이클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노동과 휴식이라고 하는 그 생활적인 경계를 지켜내는 겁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사람들은 이 노동과 휴식의 경계가 없습니다. 일 중독에 빠진 사람은 성과주의에 빠져서 쉼 없이 노동만 합니다. 이들은 휴식이란 것이 죄악일 뿐입니다. 휴식은 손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결국 몸이 망가지고 번아웃이 됩니다. 그리고 일에만 매진한, 매진한 결과로 가족도 잃고 이웃도 잃게 되는 것입니다. 또 반대편에서는 게으른 사람입니다. 이들은 자신과 가족의 생활에 대해 무책임합니다. 이들은 자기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삽니다. 이들은 자신과 가족의 생계에 대해서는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특징은 언제나 누군가의 도움으로 예, 살아가려고 하고 예, 공돈, 의외돈 이런 것들을 예, 은근히 바라고 살게 되는 겁니다. 또한 네 번째, 지혜로운 사람은 타인에 대한 사회적 경계를 지킵니다. 이들은 상호 존중의 관계를 지향하고 상호 유익의 길을 모색합니다. 이 지혜로운 사람은 진실하게 말하고 상대방에게 해가 되는 일을 삼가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공동체를 위해서 선하고 의로운 일을 선택하고 추진하죠. 그래서 공적인 정의와 공동체의 화평을 추구하는 겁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지극히 탐욕적이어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 타인과의 그 사회적 경계를 무너뜨리고 침범합니다. 이들은 타인을 비교의 대상으로 보고 우월감이나 열등감으로 어, 살아갑니다. 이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는 얼마든지 거짓말로 속이고 또한 쉽게 폭력도 사용합니다. 신체적인 폭력뿐만 아니라 언어적인 폭력, 정신적인 폭력, 영적인 폭력까지. 그리고 이들은 폭력도 자신의 이익을 위한 수단일 뿐이라고 여깁니다. 이들은 선하고 의로운 일에는 관심이 없고 악하, 악을 행하는 일, 자신의 이익을 위한 악행에는 너무나도 신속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는 공적인 법정에서도 거짓으로 증언하고 서로가 이간질을 해서 화평을 깨고 분쟁을 일으키는 일이 허다합니다. 그래서 이들의 결론은 자기 꾀에 스스로 넘어지거나 여호와께서 미워하시기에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 장에서 칠 장까지의 주 내용인 이 경계를 지키라는 말씀 앞에 우리는 이 경계를 지키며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 부디 이 관계적인 경계를 지키며 삽시다. 제발 이상한 관계 만들지 마시고 하나님이 허락한 그 관계 만족하고 자족하고 기뻐하고 즐겁게 삽시다. 그리고 우리 경제적인 경계를 지키며 삽시다. 제발 규모 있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생활적인 경계를 지키며 삽시다. 성실하고 책임 있게 일하고 또한 그에 상응하게 적절하게 휴식하며 살자고요. 그리고 사회적인 경계도 지키며 삽시다. 사람들에게 선 넘는 짓, 공동체에 해가 되는 짓 우리 하지 말고 살자고요. 여러분, 경계를 지키고 경계 안에서 만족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이 지혜로운 사람에게는 반드시 평안과 행복과 화평과 번영과 영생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 탐욕으로 경계를 무너뜨리는 것이 바로 어리석음입니다. 이들의 결국은 결국 다투고 충돌하고 파괴하고 죽음에 이르고 멸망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지혜를 아는 자로, 지혜롭게 사는 자로 경계를 지키며 삽시다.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한다면 우리가 지금 일 장에 칠 장까지 왔는데 잠언의 흐름이 일 장에서 구 장까지의 어떤 하나의 첫 번째 흐름이 있고 구 장 이후에 짧은 잠언들로 이어지는 말씀들이 나옵니다. 특히 이 구 장까지의 내용들을 이제 종합해서 해보면 지혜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잡아야 한다는 겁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혜라는 것은 여호와 신앙이라는 토대 위에, 그리고 율법책, 그러니까 율법의 정신과 규정이라고 하는 원리를 가지고 실생활 속에 그 적용되는 지혜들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지혜의 어떤 종합적인 내용입니다. 네. 그리고 이 잠언 일 장에서 구 장까지 내용을 종합해 보면 두 가지의 내용들을 강조해요. 하나는 지혜의 중요성을 강조해요. 그러니까 지혜는 무엇보다 가치 있고 유익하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를 듣고 지혜를 따르라는 거죠. 그게 일 장. 그러니까 지혜를 구하고 지혜를 얻으라는 거예요. 그게 이 장에서 사 장까지 이야기죠. 또 하나는 뭐냐면 우리에게 지혜의 원리, 지혜의 길을 알려주는데 이것은 지혜의 원리는 아까 말했듯이 율법의 정신과 규정이 바로 지혜의 원리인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법정신, 다른 말로 하면 그 창조 질서가 바로 이 지혜의 원리가 되고, 이 지혜의 원리에 대해서 지금까지 네 가지로 정리되는 거예요. 첫 번째는 일 장에서 오 장까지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겁니다. 그게 첫 번째. 두 번째는 권위를 존중하라는 거예요. 그게 일 장에서 강조되었고, 세 번째는 선하고 의롭게 행하라. 그게 이 장에서 사 장까지였고, 오늘 오 장에서 칠 장까지는 경계를 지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혜의 원리에 이 네 가지가 작동하는데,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것, 권위를 존중하라는 것, 선하고 의롭게 행하라는 것, 그리고 경계를 지키라는 것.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이 네 가지 지혜의 원리를 점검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일을 시작할 때, 일하는 과정 중에, 또 일을 마쳤을 때도 우리가 이것들을 통해 점검해야 된다. 네, 일의 속도가 아니면 일의 성과가 얼마나 되느냐. 여러분, 거기에 집착하지 말고 이걸 점검해야 하는 겁니다.
나는, 우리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맞는가? 그게 첫 번째 점검해야지 이게 지혜의 원리를 우리가 사는 겁니다. 두 번째는 나는 권위를 존중하고 있는가? 그걸 점검해야 하는 겁니다. 내가 지금 권위를 존중하는 게 맞는가? 이 일은 그 일이 맞는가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선하고 의롭게 행하는 것이 맞는가? 그리고 오늘 말씀이었죠. 경계를 지키고 있는 것이 맞는가? 여러분, 이것을 점검할 때 우리는 지혜롭게 살 수 있어요. 근데 이걸 무시하고 성과, 속도, 어? 아니면 어떤 규모, 네? 이런 것만 집착하게 되면 우리는 지혜가 아니라 어리석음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부디 우리의 인생사를, 우리의 삶을 지혜롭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걸 위해서는 이 네 가지 지혜의 원리가 점검돼야 되는 거죠. 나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맞는가? 나는 권위를 존중하고 있는 것이 맞는가? 나는 선하고 의롭게 행하는 것이 맞는가? 나는 경계를 지키고 있는 것이 맞는가? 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We하는교회 성도 여러분, 잠언에서 말씀하시는 이 지혜와 지혜의 원리를 깨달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호와 신앙이라는 언약적인 토대 위에 이 지혜의 원리가 되는 율법의 정신을 알고 또한 그것들을 여러분이 개념을 잡으시길 바랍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율법의 정신, 권위를 존중하라는 율법의 정신, 선하고 의롭게 행하라는 율법의 정신, 경계를 지키라는 율법의 정신을 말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실생활에 적용되는 풍성한 지혜의 잠언을 맛보고 누리며 살아가시길 축원합니다. 이번 한 주도 무척 덥고 힘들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일터에서, 여러분의 일상에서 지혜를 찾고 지혜의 원리를 점검하면서 지혜롭게 살아가는 한 주가 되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